2절 말씀. 다시 갈라디아서 3장 2절 말씀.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갈라디아서 3장 2절 말씀. 한 번 더. 갈라디아서 3장 2절 말씀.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갈라디아서 3장 2절 말씀. 예. <clears throat> 오늘 큐티 열왕기상 17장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16절 말씀. 신뢰와 순종만이 생명의 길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신뢰와 순종만이 생명의 길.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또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또 이 아침에 눈을 뜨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온전히 주님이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생명의 길이고 온전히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목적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헛된 길로 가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은혜 안에 평안함을 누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 아침 또 깨닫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16절까지인데요. 이제 아합 시대에 엘리야가 갑자기 등장하는 이야기죠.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냇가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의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예. 오늘 말씀 제목은 신뢰와 순종만이 생명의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신뢰와 순종만이 생명의 길. <clears throat> 지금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이 이제 통치하는 그 시대가 되었는데, 이 아합 시대에 가장 우상숭배가 그렇게 심한 시대이죠. 그리고 이 아합이 그렇게 된 이유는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시돈의 페니키아의 왕, 공주였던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바알과 아세라, 뭡니까, 풍요와 다산의 신을 이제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로 신을 수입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 악한 시대, 하나님을 버린 이 배교 시대에 선지자 엘리야를 부르십니다. 이제 엘리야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엘리야의 이름의 뜻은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다, 이 뜻입니다.
참 온 나라가 타락하고 배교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불러서 지명하여 불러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었는데 그렇게 타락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죠. 그때에 아합이 그렇게 온 나라를 타락의 시대로 만들어 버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그 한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십니다. 바알과 아세라에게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면서 모든 백성들을 그 바알과 아세라에게 무릎 꿇게 만들었던 그 시대에 하나님은 이 엘리야 한 사람을 불러서 진짜 신이 누구인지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죠? 바알과 아세라가 풍요의 신이라면 과연 진짜 신이 누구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 배교의 나라에, 하나님을 버린 하나님의 나라에 가뭄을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절대 비도 내리지 않겠다, 이슬도 없다라고 지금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십니까? 요단 동편으로 가라. 그릿 시내가로 가면 내가 너를 먹여 살려주겠다 해가지고 이 엘리야가 요단 동편에 그릿 시내가로 갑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그죠? 이 미물인 보잘것없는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 저녁으로 이 고기와, 그죠? 물을 마시게 하는 거예요. 떡과 고기를 주고, 떡과 고기를 이 까마귀가 어떻게 가져왔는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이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엘리야를 위해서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릿 시냇물을 마시면서 지냈는데 가뭄이 얼마나 오래가고 심했으면 그릿 시냇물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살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시돈으로 가라. 거기에 한 과부가 있을 것이다. 그 과부가 너에게 음식을 줄 것이다. 근데 가뭄이 심해요. 온 나라 백성들이 이제 굶어 죽을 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과부도 이제 남은 음식이라고는 가루 한 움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특별히 과부는 그죠? 일할 노동력이나 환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 위험한 상황에 제일 먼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아들 하나와 이 가루 한 움큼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마지막 만찬을 즐기고는 굶어 죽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엘리야가 이 시돈에 있는 사르밧 과부에게 뭐라고 하냐면, 네가 먼저 나에게 떡을 만들어 오면 너희 그 곡식통에 가루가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먼저 떡을 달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부가 그 말을 듣고 순종합니다. 순종했을 때에 진정으로 이 가루통에, 곡식 가루통에 그 곡식이 끊이지 않고 기름이 마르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대로 되었죠. 성경 말씀은 말대로 하였다. 말씀대로 하였다. 말씀과 같이, 그죠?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것은 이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의 신인데 하나님께서 이 풍요와 다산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나라의 가뭄을 선포했고, 그리고 또 시돈의 이세벨, 시돈 출신 아닙니까? 페니키아의 시돈의 그 이세벨이 나왔던 그 도시의 한 과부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신이 누구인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을 때에 바로 그것이 생명의 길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과부의 순종을 통해서 이세벨이 그렇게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의 허무함을 지금 드러내는 겁니다. 바알과 아세라가 결코 진짜 신이 아닌 것을. 그렇죠? 이 과부가 살 길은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에 그가 마지막 먹을, 그죠? 그 아들과 먹고 죽어야 되는 가루 한 움큼, 그것을 하나님께 내어놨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살게 해줬다는 거예요. 아합의 불신앙이 온 나라를 망하게 하고 있는데, 엘리야의 순종과 그 과부의 하나님 말씀대로의 순종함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오늘 믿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진짜 신앙이 무엇인지 우리가 확신하는 가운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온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우상숭배를 하더라도 오직 우리 구미새인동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이 엘리야와 사르밧 시돈의 사르밧 과부처럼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순종하는 그런 생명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심 감사합니다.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의 시대에 엘리야를 통해서 당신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자 하셨고, 또 시돈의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그의 작은 순종으로 생명의 길이 열림을 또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헛된 우상과 이 세상의 허무함을 우리가 깨닫고 온전히 주님만 말씀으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같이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더 큰 믿음과 확신으로 주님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참 이 교회가 참 더 많은 구도자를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우리 가족을 위해서, 또 각자의 가족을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